조계종 제육 교구 말사인 아산 세심사가 대웅전 앞에서 부모 은중경을 주제로 학술 세미나를 열었습니다. 세심사는 경북대 문헌정보학과와 공동으로 개최한 이번 세미나를 통해 소장 중인 보물 제천구백육십 호 불설대보 부모 은중경의 가치를 재조명했습니다. 대구가톨릭대 남경란 교수는 현재 전해지는 은중경 언해 가운데 천오백사십오 년에 간행된 화봉문고본이 초역본으로 불리고 있는데, 세심사판과의 국어사적 가치를 비교한 결과 세심사판이 더 원간본에 가까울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. 경북대 남권희 교수는 세심사에서 보관 중인 책판인 불설대보 부모은중경 언해본 가운데 소실된 이 장과 십이 장을 복원하기 위해서는 서지학, 언어학, 불교학과 함께 판각에 이르는 이론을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해 스님은 인사말에서 부모은중경 경판을 봉안할 수 있는 자료관과 복각불사에 대한 아산시 등 관계기관의 협조가 절실하다고 당부했습니다.